어제 오후 6시 정각 지상파 3사는 출구조사 결과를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지역구와 비례를 합친 의석수가 민주당 계열은 최소 178석에서 최대 197석을, 국민의힘 계열은 최소 85석에서 최대 105석 얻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를 근거로 범야권이 개헌선인 200석 이상 확보할 거란 예측까지 나오면서 여야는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하지만 실제 개표 결과는 출구조사의 예측 범위와 달랐습니다. 민주당 계열은 175석을 얻는데 그쳐 출구조사 최소치보다도 적게 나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계열은 108석을 차지하면서 개헌 저지선을 지켜냈습니다. 서울 동작을은 출구조사 결과에선 민주당 류삼영 후보가 앞서는 것으로 나왔지만 국민의힘 나경원 후보가 당선되는 등 지역구 조사도 틀린 경우가 잇따랐습니다. 이처럼 출구조사가 빗나간 건 역대 최고치였던 사전투표율의 영향이 컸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사전투표는 출구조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전화 여론조사로 결과를 보정하기 때문입니다. 또 예상과 달리 상대적으로 보수 성향이 강한 60대가 사전투표에 가장 많이 참여한 것도 영향이 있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010-5638-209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